잘린다.
예?
안 잘린다.
해상.
아니면 이 밑에다 요 놔두고 해요.
가위 없나?
응?
밑에 가면 다 잘리고 그지.
가위가 없으니까 그렇지, 오빠야. 가위 있으면 좋지 벌써.
음.
아이, 없다, 된다.
자, 포크 줄 테니까 포크 해갖고 잘라보세요.
이거 잘라 그냥 여기를 잘라봐요.
자, 빨리 들어라.
자, 아니 오빠 이걸 바닥에 놔갖고 포크로 잡고 잘라봐.
어, 떨어졌다.
아, 이거 먹을 사람은 좀 넣어.
아, 배고파, 안 돼. 먹어야 돼, 빨리.
잘라서 넣어.
에이.
아, 이거 저 그냥 드려 저기 얼른 드시라고.
에헤. <laughs>
나 사토리 다 떠.
오빠 줘보세요. 칼하고 내 줘보세요.
요거는 또 뭐고?
야, 오견이 양식 주는 건데, 오견이.
응, 빨리 좀 빨리 건져줘.
야, 이 세 팩이나 주던가 봐.
빨리.
해산물. 해산물 왜 이렇게 많이 줬노?
어우, 라면 금방 푼다.
아, 포크가 지랄이네.
안 돼, 안 돼, 안 돼.
이제 다음부터 이제 가위 하나씩 가 다녀요.
아, 뜨거라, 뜨거라.
그 떡은 없습니다.
어, 뜨거라, 뜨거라.
라면입니다. <laughs> 자, 시청자분들 우리끼리 먹겠습니다.
아, 뜨거라.
지금 현장에서 낚시하다가 지금 먹방을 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자, 낙지 잡았습니다. 낙지.
<laughs>
낙지 뭐 몇 마리고?
두 마리.
말이다.
자, 이거 영감 물어.
나는 안 먹어.
형님, 있어, 형님 있어.
이빨이 조금 그게 해.
이걸 언니 반 잘라봐.
아, 소라다, 소라, 소라.
저 해산물도 먹어.
이건 좀 더 익혀야 될걸.
어, 이거 뭐야? 얘는 이거 뭐야?
내장이잖아.
이거 먹어도 돼?
예, 먹어도 돼요.
바로 먹물 터진다.
아무 까딱 없어요.
이거 더 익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원래 원래는 먹물이 터져야 이 남이 맛이야.
원래 먹는 거야.
먹물 맛이 나거든요.
어. 좀 담가놓을까? 응?
끝났어.
예.
싫어하는 사람 싫어.
그대로 담가보라며.
근데 이 안은 더 익어야 돼.
그냥 넣어놔, 여기다.
자, 여러분들, 이 해산물도 있고요. 이렇게. 오늘 푸짐하게 먹습니다.
엄마야!
<laughs>
아저씨 여기 대변항이라 안 하고 와 신암항이라 합니까?
예, 예.
원래
이거는 신남, 쟤는
어, 대박.
여기는 신남. 예.
아, 저는 대변.
예.
아, 그렇구나. 아, 나 전부 다 이거 대변인 줄 알았지.
이거는 옛날이, 저 대변.
자, 여러분들 또 요 보십시오.
그냥 크게 먹어라 그래.
예.
자, 밥.
참기름 누구 얼굴에 튄다.
<laughs> 아, 아, 더워라.
참기름.
자, 여러분들 해산물도 푸짐합니다.
하나 끌고 올 거야. 오지게.
알아서 뭐 어디서 꽂아고 오빠 놀 건데.
밑에 뭐,
언니 빨리 라면 빨리 건져, 언니.
탁탁까지 다 들고 와야지.
그러니까 그것까지 다 들고 와야지. 이거 어디서 지나가고 오는 오빠야.
아이고, 진짜 어디다, 우리 차에 씻지도 못해요.
포타 나와야 돼.
포타, 포타.
<laughs> 포타 빌려야 되나 또.
우리가 술을 못 먹어가지고 술이 없습니다. 죄송해요. 자, 라면 드세요, 빨리.
건전하게 먹어야지.
젓가락 5개 나왔을 텐데 젓가락이 없네.
그냥 젓가락.
젓가락? 언니 저기 있어.
아우, 아우, 다리야.
빨리 해산물 좀 드세요, 빨리 앞을 당겨.
네.
김치도 가, 이제.
언니가 김치 가져.
아, 옥이 언니가?
응.
김치가 우리 김치가 비슷하네. 그 김치가 우리 김치가.
음.
응? 그 김치가 우리 김치 아이가?
언니가 더 맛있지? 우리는 사서 먹는 거라서.
근데 그 시퍼런 거는 질긴 거야. 무슨 연하게 생겼는데 해놓으니까 질겨.
음. 이건 진짜. 와와. 음.
그거다 이거.
음.
연지 준 거.
음. 아, 맞네, 여보.
다 먹어.
<laughs> 자기가 똑같다고 언니가 이거 김치 준 거 맞네.
그래. 그 김치 우리 김치 아니고.
오, 와, 자기 그래 눈썰미가 있네요.
이거 완전 오리지널 내 김치예요.
눈썰미가 아니고 딱 둘이가 똑같구만.
오리지널 내 김치예요.
음.
내가 딱 진짜 돈 하나 안 받고 내가 다 먹어.
우리 또, 우리 아줌씨들 너무
와, 뜨거다.
자기야,
멀리 있어가지고 먹도 못한다. 예.
응? 자기야, 마스크 이거 빼고 뒤로 넘겨갖고 먹어.
드세요.
불편하잖아, 식기. 내가 그래서 그 고리 걸어줬잖아.
머리가 더 불편하다.
아니, 우리처럼 이렇게 하면 하나도 안 불편하다니까.
음.
길로 남기면 돼. 자, 이것도 드시고,
오, 이게 엄청 타겠다.
좀 타야 된다.
어우, 손이 엄청 타겠어.
<laughs>
시커매 되겠어.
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속안이 뜨거워 죽겠다. 이게 들어가니까.
좀 꼬실라 놔야 겨울에 감기에 대해서 도움을 좀 받지.
그래, 옛날 그런 맛있어.
하긴 나는 또 너무 껌댕이 돼서 조금만 있어도 막 잡아나가 맞아
와, 이거 무릎이 너무 뜨겁다.
저 차 아직 안 뺐나?
자기 초장 좀.
아, 초장이야?
멸치 사러 갈까?
구워 먹게. 아, 구워 먹는 것도 좋지. 질서 있어야 된다, 그러면.
뭐, 형님 피 놓고 죽으면 되지.
내 등들에서.
어.
와, 그래, 맞아. 시청자분들 일어나준대.
눌러줘도 돼?
<laughs> 일어나준다.
어.
시청자분들 저 등대에다가 숯불 피워놓는다 합니다. 어떻게 생각해요?
촛불 피우면 난리 나쁠걸요. <laughs> 소방차오고 막.
지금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거야.
어?
자기는 오빠의 등에다가 숯불 피운다 안 했나?
예.
그래.
근데 뭐 오빠는 저쪽 등대에 지금 숯불 피운다 그 말한 거죠.
내 등이야.
내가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거야?
나도 그래야 되는데 등대에 피운다고?
그거 맞죠?
등이야.
응.
도움 안 되는 사람, 다른 사람 또 있네.
<laughs> 나 방송 때 이렇게 농담해주면 나는 제일 기분 좋아. 재미가 나면.
우리 만나 그러자.
응.
저, 가면, 새야 찾아가면, 형이 저다가 묶어가지고, 타이로 묶어가지고, 저 꽃짝이 더 짜놓고 가자고. 몇 번을 얘기했나. 그래도 못했다.
그 탕탕이 먹지?
여기 안 먹고.
탕탕이 그거.
많이 물어. 아빠야.
자, 이것은 다 잡수세요.
어, 네네네.
잡수세요, 두 개 다. 예, 불산이 한 마리, 또, 예,
자기 목게 큰 거 먹지?
고마.
예, 새우도.
놔두세요, 놔두세요. 알아.
그 저기는 근데 파라솔도 쳤네.
와, 그런데 어저께 밤중에 요 왔는데, 밤중에 완 게 아니지. 한 4시나 돼서 미리 사전에 요 와서 이제 답사를 하고, 그래, 돌아다녔는데, 한 5시나 된 게 문이 사서 닫기 시작하더라고. 해산물 파는데.
아, 문 닫더라고요.
문 안 닫았으면은 내가 혼자서 먹으면서 먹방 했을 거야, 아마.
음.
문 다 닫아삐고 없더라고. 한 바퀴 돌고 온 게는. 왔을 때는 있었는데,
새벽이잖아.
오.
오후? 토요일 날인데?
그 뭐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문 일찍 닫.
아, 코로나 때문에 그래.
아무리 봐도 기장품체에 뭐 야기가 있었겠지. 그러니까 이 사람도 뭐 늦게까지 하면은 요 사람 많은데 뭐 다 오면 되지.
이거 널자가 고기 잡혀.
응? <laughs> 그러네. 와, 이거 안 잡수요, 빨리.
아, 저는 해산물 별로 안 좋아해요.
빨리 잡수요.
응.
이건 딱 다른.
아니, 아니야. 저 뜯어놓은 거 저 큰 거 있어, 저거. 응, 이거 또 뜯어나 보네?
어, 와, 완전 일시인이네.
응.
이제 저 하얀 크레인에 사람 다 갔다.
나는 노란 크림 없나? 거기는 삼각대하고 다 필요하다. 저 자리에서 개세팅이 해가지고 문어
아직 이빨이 안 좋아, 안 찌네.
조심해 먹어.
나올라 그러면 크게 나온다.
물어?
저 자리는.
문어 놓은데.
밤에, 야간에. 저 자리가.
근데 자기 쓰고 또 쓰레기 가가면서 또 저 한 군데 까놓고 갔어. 야, 막, 니 새끼 그거 가지고 막, 내가 저 먹지 다 먹었지, 니.
응?
고양이.
뭔 말이야?
아, <laughs> 놀래라.
나는 언니한테 뭐라 하는 줄 알았어.
나도.
고양이가 어딨어?
저기 있네. 밥 내놔라 한다.
와, 라면 다 겠겠나.
응, 나.
그때는 한번 이제 와가지고 라면은 아직 끼리도 안 한 상태라. 그래가지고 이제 해산물 먼저 먹다가, 야, 라면 끼리라. 해산물 먹다가 남은 거를 간에 다 해버.
응.
응.
응, 그거 맛있더만.
그거 또 맛있대.
그래, 맛있어.
아, 진짜 한 개를 또 맛있더라고.
요 지금 요 끓여도 맛있어.
응.
응.
그래서 세상.
낙지는 넣어도 되겠다.
땀 나는 거 다 그래놨는데 또 땀 도로 난다.
제가 아까 전에 그 아구 방어 지금 코로나만 알면은 저거 저는데 못 풀어놓는다. 벌써 다른 데 식당 들어가게 다 바쁘다.
그건 큰 거.
판로가 안 된게네. 그 일반인들 다들 막 흑해 부르는 거라. 그 이제 좀 됐어. 예, 주문이 이제 거기 되면은 아, 됐어.
라면 더 드세요.
지금 현재 이제 주문대가 있는 거 그런 것만 이어주지. 저기 탕탕이.
응. 형부 라면 더 드세요. 드셔? 국물하고 같이 드셔.
국물 나중에 보여주지.
국물 안 좋아한다, 저.
어.
모르겠또. 국물이 너무 시원하게 최고인데.
자기 더 먹어요.
누가 우유하고.
오늘 다 먹었어요.
아니, 먹어.
자, 얼른.
난 국물 좋아, 국물.
응.
형님은 국물.
나도 국물.
어.
난 아무도.
국물 안 드십니까?
음,
와요.
됐어요, 됐어요.
어떠냐?
아, 저는 안 드세요.
원래 나 국물 좋아하는데.
형님 국물 안 드세요?
그래가지고.
안 먹어. 아,
국물이 진짜인데.
난 라면만 먹어.
오오오오오.
뜨거라.
아우, 빨리 저 벗어요. 빨리 신발 벗어요.
떠가놓고 빨리 라면이라. 라면 국물이라.
언니, 물티슈, 물티슈.
그래도 그거 돼갖고 뭐 별로 안, 그거 어디 노?
가방에. 아, 빨리 신발 벗어, 얼른. 저 물티슈 닦아요, 얼른.
많이 안 돼, 많이 안 대표지 갖고.
얼른.
많이 식었어.
물에 한번 들어가면 되겠다.
왜 그러나?
자, 한번 닦아, 이걸로. 냄새나요.
아유,
오빠 진짠데 하면서 밥, 바로 밥.
진짜. 주라, 형님.
아우, 자, 먹어요, 얼른. 아, 팔 아파.
아, 저 아빠 국물 안 좋아요.
팔 아파. 어.
자, 형님, 대가리 하나 더 있어.
오, 먹어라. 어, 됐다. 됐다. 딱딱한 거 못 섞다.
고기인데, 다리.
아니요.
아니, 자기 먹어요, 이제. 뭐, 라면 다 안 드셔도 돼요?
음, 야.
자기 먹어.
양성평균이가.
네. 자기가 안성탕면 사왔잖아.
와, 라면 끓일 때 콩나물 같이 이런 게 맛있다.
맞아, 시원해요,
네.
예, 진짜 맛있더라고.
시원해요.
응, 그렇게 넣어서 먹으면. 야채 같은 거 많이 넣어서 먹으면.
그 이제 조금 모자란다 싶으면 이제 뭐, 내가 햇반 그거 하나 였고.
안 먹어.
자기 꼭꼭씩 먹어, 저.
배불러.
그리고 천천히 드시네.
꼭 씹어줘 있어, 꼭.
음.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어. 아이고, 한 몇 년 전에 그 유튜브 아영이 여서 2주년 기념한다고 나도 요 참석했었는데.
이걸 담은 지가 한 달이 넘었는데도 김치 냉장고에 사니까 이거 생각 안 하고.
음.
좀 익으면 나는 그래도 조금 맛있겠다 해서 생각해.
진짜 맛있네.
음. 그리고 김치 냉장고가 좋아.
근데 지금 김치 냉장고 뭐라 해야 되나? 김치가 둘이 제일 많이 난다.
음. 음. 그래도 그게 냉장고,
야, 저 웃긴다. 안 먹는다, 저거.
냉장고 최고를 알아주지 않아?
저 고향이 얼마나 고급인데.
아예 물 주지 마.
아, 둘라고 그런 게 아니고, 나 뭐 들랜다고 더 버린다고 그러는데, 지금 싹 달려놓더만 냄새 딱 나더라.
새우는 먹는다.
아유, 또, 아, 이게 또 하면 안 되는데, 또 이거 막.
아, 기분 좋다.
아우, 손이 너무 까매졌어. 큰일 났어. 자기랑 별 차이 없는 것 같아. 아, 그럼 못 갔다 진짜 많이 땄다.
어, 배불러.
아까 장갑 끼고 있었는데. 너무 토가 나니까. 아, 그
어, 아, 아, 이 햇빛 가리 없나?
야, 정말 니는 좋겠다. 저래 뛰놀다가 잠은 먹어봐가 데리고 갈까, 이거.
아,
제일 좋을 때지 뭐. 아무 걱정 없고.
잠은 뭐, 못 태양하고.
그래도 새벽에는 오토바이 타면 춥대. 새벽에 오토바이 타면 추워. 오늘 아침에도 일출 방송하면서 오토바이 타고 나갔는데 춥더라고, 새벽에.
그 몇 시에 찍었습니까, 형님?
오늘은 5시 11분에 일출을 했거든.
어우, 뜨거워.
일출 떴거든. 멋지게 나왔다. 오늘도 잘 나왔다.
아,
방송하기로는 4시 20분부터 방송하거든. 그래 오늘 아침에는 늦잠 자가지고 <laughs> 거의 5시 다 돼서 방송하고.
다 물어.
아무
아, 배부르다.
와.
탕탕이 아깝다. 탕탕이 보다 탕탕이.
좀 더.
하나 봐요. 오빠 다 먹어요.
치아가 안 좋아서 뭐.
이거 이빨 안 좋아.
어.
그거는 다 먹었어.
그럼 먹을 수 있는 거 먹어요. <laughs>
그때 이제 병원에 아줌마들 두 사람인데 내한테 전화가 걸려와서 여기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인데 그 장사 그만두고 이제 그 몸이 안 좋아가지고 요양시설에 들어갔었거든. 그 중에 한 사람이 이제 내를 불렀어. 그래 여기에서 낚시 좀 하자고 그러는 거야. 또 육신분들은 불렀는데 또 안 할 수가 있나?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서 저 위에 저기서 낚시하는데 바람
다 먹었다.
네.
진짜 막, 와, 다 바람 진짜 장난 아니더라.
아이고.
아, 오히려 지금 바람 좀 세게 불어줬으면 좋겠다.
아이고.
아까는 좀 그래도 불었잖아.
아이고, 바람도 안 불고 이거 말주시고, 아이고.
지금 바람도 안 분다 또.
너무 뜨겁다, 지금.
지금 요 자리 때문에 더 뜨거운 거 느껴져요.
허벅지.
밑에 자리가 가면.
그래서 지금 뒤집어서 한 거예요. 은박은 완전히 막 더 뜨거워.
아무 더
전부 아우도 하면서도 다 묻다 그래.
에이,
입만 좋으면 해삼하고 막 먹으면 되는데 이거 안 좋아.
응. 이런 게 재미지 뭐.
네.
아유. 어디 가서 또 이런 재미를 느껴봐.
아, 잘 먹었습니다, 또 상훈이.
네.
아이고, 잘 먹었어요, 제가.
예.
근데
아이고, 잘 먹었습니다, 형님.
아이고, 뭘 잘 먹어.
나는 이런 해삼하고 이런 거 먹을 줄을 몰라서.
이 좋은 사람들은. 자, 시청자분들 먹방은 여기서 종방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방입니다.